오늘 이거 소개할 거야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영양가전입니다. 금일은 제가 가성비 노트북으로 진짜 유명한 레노버 320-15 클래식 파스칼 버전을 가지고 왔습니다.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집에서 쓰고 있어요. 우선은 간단하게 개봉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해서 뭐해요? 그냥 다 하마 썼어요. 한 6개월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어요. 에이치. 레노버 320-15 클래식 파스칼 버전입니다. 우선 뭐 다른 거 크게 없어요. 화이트 색상이고요. 우선 간단하게 포트를 설명드릴게요. 우선은 우측편에는 여기 보시면 켄싱턴 lock 거는 부분이 있고, 이쪽에는 원래 CD 슬롯 장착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다른 추가적인 하드를 장착해서 넣는 곳이고요. 그 다음에 앞쪽은 뭐 크게 없고, 그 다음에 우측편 파워 포트, 인터넷 포트, HDMI, USB 3.0 포트 2개, 이어폰 단자고요. 이어폰 마이크 같이 되고, 케이블 C타입 케이블 단자, SD카드 슬롯, 그 다음에 여기 뭐 상태 표시 있는 거 있습니다. 전원 이렇게 없고, 뒤편에는 뭐 송풍구 2개, 그 다음에 여기도 송풍구고요. 뭐 32, 여기 보면은 뭐 랩탑 320, 우선 레노버 이렇게 마크, 레노버는 솔직히 조금은 이뻐요. 이쁘긴 하고, 플라스틱은 그냥 싼 플라스틱 재질입니다. 화이트인데 펄이 약간, 펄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펄이 약간. 우선 이거 장점을 뭐 열어서 말씀드리자면, 우선 dual storage 가능하다고 하죠. 원래 내장 128 들어가 있고요. SSD 슬롯을 뭐 더 넣어서 추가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FHD 화면, 이 화면 자체가 15.6인치입니다. 15.6인치고 1920에 1080으로 D라고 하는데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. 화면은 특징이 이렇게 개방형 힌지 다 오픈할 수 있다. 180도. 근데 약간 뜨어요. <laughs> 뜨긴 하는데 180도 힌지 가능하고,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SSD 카드, 하드디스크가 SSD로 들어가 있다. 그 다음에 뭐 프리미엄 사운드 돌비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사운드 잘 안 듣고, 그 다음에 뭐 감각적인 스타일, 감각적이나 모르겠어. 이 감각 모르겠어요. 우선 제가 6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크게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. 가시죠. 우선 이거 프리도스인 거 아시죠? 가격이 싼 대신에 프리도스로 그 윈도우를 사시면 뭐 할인해서 10얼마 20얼마에 사실 수 있는데, 저는 예전에 사놓은 게 있었어. 괜히 있어가지고 그걸로 설치를 했고요. 만약에 프리도스인 걸 모르시는 분, 또 설치를 못 하시겠다, 사지 마세요. 귀찮아. 진짜 귀찮아. 이게 어지간히 귀찮은 거 아니야. 그리고 이 오픈해 보시면 키보드 자체는 흰색에 검정색으로 뭐 키감 나쁘지 않습니다. 뭐 가성비로 샀는데 어떤 걸 뭐 크게 따지겠어요. 제가 사용하면서 제일 크게 좋은 점은 어느 정도 이렇게 하고 작업을 하면 성능은 괜찮아. 성능은 그냥 쓸만해. 게임 어느 정도 돌아가고 롤은 돌아가고요. 배틀그라운드도 저사양으로는 좀 돌아가요. 충분한 건 아니지만 그냥 만약에 일반 문서 게임 안 하시고 문서랑 워드 이런 거 충분합니다. 충분해요. 다른 거 사지 마세요. 그냥 이거 사도 돼. 이거 사도 되는데 뭐 게임을 돌리신다 이러실 때는 정말 불편한, 뭐 싸잖아요. 60만원도 안 되는데 8세대 CPU 들어갔어. 그 다음에 SSD 128 들어가, 그래픽카드 그래도 지포스로 외장 그래픽카드, 성능적인 면에 괜찮고 키감 괜찮고 뭐 별 문제 없이 쓸 수 있습니다. 부팅 속도도 빠르고. 그런데 내가 치명적인 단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치명적인 단점, 디스플레이가 진짜 구려. 이거 이렇게 내가 화면으로 보여줬을 때 모르겠나? 나타날 수도 있어. 야, 그냥 볼만하고, 만약에 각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? 거의 안 보여. 자, 각이 요 정도. 만약에 앉아서 봤을 때는 <laughs> 거의 안 보여. 딱 자기 눈 위치에 맞춰야 돼. 이 패널 진짜 구려. 조금 제끼잖아? 이래도 안 보여. 많이 보면 또 눈 아파요. 이거 <laughs> 보면 딴 사람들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. 그럴 거면 이거 사지 마세요. 사서 업그레이드 할 바에는 더 귀찮아. 그냥 돈 좀 더 주고 사. 그게 훨씬 나아. 다른 거는 다 문제 없는데 디스플레이 <laughs> 진짜 구려. 이건 예전에 내가 10년 전에 와이프 노트북 사준 거랑 비슷한 것 같아. <laughs> 디스플레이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거는 크게 불만 없습니다. 집에서 뭐 모니터를 연결해서 쓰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간단한 워드장의 프로세스 작업, 그냥 간단한 게임 돌리실 정도면 충분히 구매하실 필요는 있다고 봐요. 정말 가성비적으로는 이 스펙에서 살 수 없는 가격으로 나왔으니까요. 우선 그런 거 구매 고려해 보시고 노트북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영양 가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